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원두와 생명입니다. 회전되고 해주년 기 기본 여기 모한만 해주시죠. 아. <laughs> 일단 벌써 1년이 됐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고 1년 동안 정말 말씀드린 대로 앨범을 5개나에서 네, 정말 열심히 한것 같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많은 사랑을 주셔서 이렇게 왕성히 활동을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 감사드립니다. 네. 정한 소감 좀이걸안 <laughs> 아, <laughs> <이기만한> 소감 <모습. 웃음> 네 정말 네 이렇게 갑자 골프채가 좀 심해진 것 같아요 <laughs> 그러니까요 어 정말 너무 좋은 어이벤트 같고 이런 이벤트를 다른 분들도 더 많이 겪으, 겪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만 당할 수없습 네네, 그쵸? 저만 당할 수 없죠 오늘 여기 뒤에 이튜디오가 붙을 거예요 아, 어디, 어디쯤 붙으면 좋을 것 같아요? 네. 저는 아무래도... 푸듀, 어, 아. 푸듀 출시이기 때문에 네. 센터에... 센터? 네. <laughs> 여기, 네. 여기, 여기, 여기! 여기 여기! 보셨죠? <laughs> 여기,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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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여기 여기 여기! 여기. 오자마자? 바로 볼수 있게! 네, 바로 볼수 있게! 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 딱 센터에 붙으시면 됩니다 아... 이렇게, 이렇게 또 시작되는 김동완의 팩트니 솔로로는 처음인데요 진짜 재밌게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, 파이팅! <목소리> 구독 꾹! 좋아요 꾹! 감사합니다